안녕하세요, 루나틱 사이클링입니다. 자전거 속도계 생각보다 비싸죠? 누구나 가장 좋은 거 사고 싶지만 예산의 한계도 있고 장착했을 때의 미관까지 고려한다면 결국 내 주행 스타일에 맞는 최적의 속도계를 선택해야 되는데요. 2025년 엣지 850과 550이 출시됨에 따라 최신 가민 엣지 라인업 1050부터 850, 550 그리고 MTB까지 라인업이 완성이 되었고, 우리는 이제 디스플레이 크기와 터치 유무 그리고 그에 따라 달라지는 조작성의 차이를 고려해서 나에게 꼭 맞는 사이클링 컴퓨터를 골라야 합니다. 자, 가장 먼저 플래그십 모델인 엣지 1050. 이건 말 그대로 현존 가장 좋은 사이클링 컴퓨터입니다. 터치스크린 기반의 풀 인터페이스를 제공하고 홈 화면에서 모든 기능에 빠르게 접근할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룹 라이드 기능, 사고 감지, VO2max, FTP 훈련 상태에 기반한 실시간 체력 분석까지 훈련과 내비게이션 모든 부분에서 최고의 성능을 지원합니다. 밝고 터치가 가능한 3.5인치 대형 LCD 디스플레이, 일반 사용 20시간, 배터리 세이버 모드 최대 60시간 사용이 가능하고 무게는 161g입니다. 엣지 850은 터치스크린과 물리 버튼, 하이브리드 인터페이스를 지원합니다. 화면은 좀 작아졌지만 조작 방식은 오히려 더 유연해졌고, 특히 장갑을 끼는 환경이거나 비, 진동 같은 변수에서 버튼 조작의 강점이 드러납니다. 기능면에서 850은 1050과 거의 동일합니다. 클라임프로, 사고 감지, 그룹 라이드와 파워 가이드, 실시간 체력 분석 등 1050과 동일한 플랫폼을 공유해 기능상의 차이가 없습니다. 라이딩 퀄리티를 결정짓는 데이터 처리 능력은 그대로, 단지 화면의 크기와 배터리가 작아진 버전으로 이해해도 괜찮습니다. 밝은 화면과 터치가 가능한 2.7인치 LCD 디스플레이 구성에 일반 사용 12시간, 배터리 세이버 모드 최대 36시간 사용이 가능하고 무게는 113g입니다. 엣지 550은 850과 기능상의 큰 차이는 없지만 터치가 아닌 완전 버튼 조작 방식을 지원하는 기기입니다. 장갑을 끼고도 조작이 편리하고 비가 오더라도 불필요한 터치가 눌리지 않아 좋지만 직관적인 화면 조작이 어렵기 때문에 초반에 적응하는 시간이 좀 필요합니다. 550은 850의 거의 모든 기능을 지원합니다. 내비게이션, 사고 감지, 클라임프로 등 실사용 기능에 있어서 상급 모델과 차이가 없습니다. 다만 내장 스피커가 탑재되어 있지 않아서 전자벨소리 기능, 내비게이션 음성 안내가 지원되지 않고 바리아 알림음도 다릅니다. 850과 동일한 선명한 2.7인치 컬러 LCD 디스플레이에 일반 사용 12시간, 배터리 세이버 모드 최대 36시간 사용이 가능하고 무게는 좀 더 가벼운 110g입니다. 엣지 MTB는 이름 그대로 산악주행을 위해 태어났습니다. 거친 환경에서도 사용하도록 긁힘 방지 커닝 고릴라 그래스를 사용했고 견고한 7개의 버튼이 빠르고 정확한 조작성을 지원합니다. 1초에 5번 GPS를 수신해 빠른 코너링에도 부드러운 위치 추적을 가능하게 해주는 5Hz downhill 추적 기능이 처음으로 탑재되었고 타이밍 게이트 기능 등도 MTB 라이딩을 더욱 재밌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작고 가볍지만 클라임프로 사고 감지와 사이클링 다이나믹, 내비게이션 기능을 지원하고 점프 횟수와 거리, 제공시간 등 다양한 지표를 제공하는 MTB 다이내믹도 지원합니다. 2.13인치 TFT 디스플레이에 일반 사용 14시간, 배터리 세이버 모드 최대 26시간 사용이 가능하고 무게는 58g으로 가장 가볍습니다. 1050부터 850, 550, MTB 제품을 모두 사용해본 경험에 비추어 볼 때 각 기기는 분명 서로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1050이나 850은 터치가 가능하니 직관적인 조작의 편리함이 있었고, 550은 합리적인 가격이, MTB 모델은 가볍고 컴팩트한 느낌이 좋았죠. 사이클링 컴퓨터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가장 확실하게 레벨 차이가 나는 부분은 아무래도 디스플레이 크기일 것입니다. 작고 귀여운 것도 좋지만 아무래도 크고 있어 보이는 게 더 좋죠. 그리고 사이클링을 타면서 데이터를 본다는 건 가만히 책상에 앉아 화면을 보는 게 아니라 빠른 속도와 많은 진동 속에 곁눈질 한 번에 정확하게 원하는 정보를 캐치해야 하는 건데, 당연히 화면은 크고 글씨는 굵고 선명한 게 안전에도 좋습니다. 특히 슬프지만 나이가 들어갈수록 글씨가 작으면 잘 안 보입니다. 같은 화면 구성이라도 엣지 1050에서 보이는 시원시원한 크기와 850, 550에서 보는 작은 화면의 데이터는 눈의 피로도 측면에서 큰 차이가 있습니다. 20대, 30대 젊은 나이라면 뭐라도 좋지만 40대 이상의 라이더라면 앞으로 5년, 10년은 쓸 사이클링 컴퓨터 화면 크고 좋은 거 한 번에 구매하는 게 좋습니다. 화면 크기는 1050이 3.5인치로 가장 크고 850과 550이 2.7인치로 동일하며 edge MTB가 2.13인치로 가장 작습니다. 생각보다 터치 여부도 크게 작용합니다. 라이딩 중 데이터 화면을 바꾸고 싶을 때, 지도에서 경로를 한번 확대해보고 싶을 때 터치가 된다면 손가락으로 꾹 누르고 선택, 선택하면 끝납니다. 하지만 터치가 없는 550이나 MTB는 버튼을 길게 눌러주고 방향키로 이동하고 다시 확인하고 또 이동하고 못할 건 아니지만 터치의 편의성에 비한다면 5초 만에 할 일을 30초 정도 해야 하니 뭔가 좀 서운한 감정이 들게 됩니다. 터치 조작이 가능한 디스플레이는 엣지 1050, 850에서 지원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기능이 있습니다. 내장 스피커와 자전거벨 기능. 내장 스피커가 있다면 내비게이션 음성 안내도 들을 수 있고 자전거벨 사운드도 울릴 수 있습니다. Di2나 AXS의 히든 스위치 또는 보너스 버튼과 연결하면 브레이크 후드를 잡은 그 상태 그대로 안전하게 자전거 벨을 울려 앞쪽에 주의를 줄 수도 있습니다. 사실 1040까지도 그동안 비프음으로 전혀 불편함 없이 잘 살아오긴 했지만 후방 레이더인 바리아 사운드조차 내장 스피커가 있을 때 좀 더 잘 들리는 걸 보면 이건 꽤 중요한 구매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내장스피커 자전거 벨 기능은 엣지 1050, 850에서 지원합니다. 소프트웨어적인 부분에 있어서 얼마나 체계적으로 라이딩을 하고 싶은가 부분도 고려할 요소입니다. 사이클링 컴퓨터를 구매해서는 단순히 속도만 보고 타는 게 목표가 아니라 체계적인 데이터를 바탕으로 나의 체력을 이해하고 훈련을 통해 내 스태미나를 발전시키고 싶다면 엣지 1050, 850, 550이 필요합니다. 가민 엣지는 라이더의 훈련 상태, 회복 상태, 열 적응과 고도 적응을 고려하여 현재 라이더가 달릴 수 있는 예상 거리, 현재 체력과 체력 회복 한계를 제공합니다. 실시간 라이딩을 하며 라이더는 체력 고갈 중인 빨간색 게이지, 평온하게 에너지가 깎이는 중인 주황색 게이지, 천천히 달리며 에너지가 회복 중인 녹색 게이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치 철권의 캐릭터가 된 것처럼 라이더는 급하게 체력을 쓰면 빠르게 체력이 닳고 쉬게 되면 다시 체력이 회복되지만 라이딩을 아예 마무리하기 전까지는 100% 회복 한계까지는 회복할 수 없고 일정 데미지가 계속 누적된다고 보면 됩니다. 라이더는 어택을 따라가는 인터벌과 긴 거리의 오르막 uphill, 장거리 템포 라이딩에서 지금 페이스를 유지하면 얼마나 더 버틸 수 있을지 상당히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 이 실시간 스태미너를 보여주는 체력 페이지는 엣지 1050, 850, 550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uphill에서 가장 두려울 때는 언제 끝날지 끝이 보이지 않을 때일 것입니다. 지금이 몇 퍼센트인지, 어디까지 이 힘든 구간이 이어지는지, 언제 잠시라도 숨을 고를 수 있을지 모를 때는 같은 길이라도 더 힘들게 느껴지기 마련입니다. 가민의 클라이밍 프로는 이런 불확실성을 없애주는 멋진 기능입니다. 코스를 넣지 않더라도 현재 나아가는 길 앞을 예측하고 오르막을 자동으로 분석해 언덕 하나하나를 이벤트처럼 보여주며 남은 거리, 남은 상승 고도, 현재 경사도, 그리고 내가 지금 그 언덕이 어느 지점에 있는지 명확하게 안내합니다. 엣지 1050과 850의 경우 클라이밍 프로에서 우측 상단의 지도를 함께 확인할 수 있고 필요시 더 크게도 더 작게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클라이밍에 집중하고 싶을 때는 내비게이션 지도를 아예 없앨 수도 있죠. 엣지 1050의 큰 화면은 이렇게 분할 화면을 사용할 때 더 빛이 납니다. 그룹 라이드 기능 또한 빼놓을 수 없는 엣지 사이클링 컴퓨터의 선택 요소입니다. 최근 출시된 엣지는 모두 그룹 라이드가 지원되고 540, 840, 1040까지는 구형 기기도 그룹 라이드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 출시된 550과 850을 선두로 그룹 라이드 기능은 계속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룹 라이드 기능은 단순히 서로의 위치를 확인하는 것 그 이상의 다양한 의미를 가집니다. 하나의 그룹 라이드에 들어가게 되면 개별로 코스를 넣지 않아도 길 안내가 적용되고 하나의 그룹에 들어가 있으면 지도 위에서 실시간으로 위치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의 장점은 메시지 기반 상호 커뮤니케이션입니다. 엣지에서 실시간 메시지를 보내고 받을 수 있어서 펑크 났음, 다음 목적지에서 정지, 좋습니다 등등 정해진 메시지뿐만 아니라 직접 타이핑도 가능하고 커넥트 앱을 통해 미리 메시지를 저장해 둘 수도 있습니다. 배터리는 오랜 시간 라이딩을 즐기는 randonauts 라이더에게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엣지 1050부터 edge MTB까지 각 사이클링 컴퓨터는 지원되는 배터리 운영 시간이 다른데요. 기본적으로 지도 화면을 자주 켜거나 밝기를 높게 유지하면 배터리 러닝타임이 줄어들지만 최근에는 배터리 세이버 기능을 통해 각 기능을 개별적으로 제한하거나 끌 수 있어서 최대 30시간 넘게도 얼마든지 유지가 가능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럼에도 기본적인 가용 배터리 시간을 아는 건 엣지 사이클링 컴퓨터를 구매할 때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 엣지 1050의 경우 일반 사용 모드일 때 최대 약 20시간 배터리 사용이 가능하고 배터리 세이버 모드로 최대 60시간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엣지 850의 경우 일반 사용 모드일 때 최대 약 12시간 배터리 사용이 가능하고 배터리 세이버 모드로 최대 36시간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엣지 550의 경우 최대 약 12시간 배터리 사용, 배터리 세이버 모드로 최대 36시간의 사용이 가능하며 엣지 MTB는 최대 14시간 배터리 사용이 배터리 절약 모드로 최대 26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좀 더 무겁지만 큰 화면에 20시간이라는 긴 시간을 버티는 사이클링 컴퓨터가 필요하다면 엣지 1050을, 성능과 무게, 배터리 모두 딱 적당한 기기를 원한다면 엣지 850과 550을 선택하면 됩니다. 엣지 MTB는 가벼운 무게가 역시 큰 장점이네요. 사이클링 컴퓨터는 처음에 어떤 제품을 샀느냐가 끝이 아닙니다. 라이딩을 하면서 우리는 발전하고 취향도 바뀌게 됩니다. 처음에는 속도와 시간만 봐도 충분했지만 어느덧 파워 기반 훈련을 시작하게 되고 그룹 라이드에 자꾸 나가다 보면 안전 기능의 중요성이 더 크게 느껴지게 됩니다. 지금 내 수준에 적합한 사이클링 컴퓨터를 구매하는 것도 정말 중요한 요소이지만 앞으로 내가 어떻게 타고 싶은지도 고민해보면 더욱 후회 없는 구매가 될 것입니다. 나는 어떤 라이더인가, 어떻게 사이클을 즐기고 싶은가 계속 고민하고 오늘 영상을 다시 보면 지금 현재 가장 적합한 속도계 가민 엣지 사이클링 컴퓨터를 구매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것이라 믿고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라이딩을 더 즐겁게, 더 멋지게 만들어줄 라이딩의 동반자 가민 엣지. 이제 어떤 라이딩을 하고 싶은지 마음속으로 대답해보세요. 그 답이 여러분이 선택할 제품일 것입니다. 그럼 전 다음에 또 유익한 내용으로 돌아올게요. 굿모닝 라이스 루나틱사이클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They remember my name. Yeah. They gon' remember my.